얘들아, 나 갈게. 여덟 시 십 분까지 가야 되는데 굉장히 늦어서. 오는 길에 만났어. 아, 우리 썸네일. 어, 빨리 브이. 저희는 어제 캠페인을 마치고 반에 왔는데 이제 쌤이 와서 조례를 해야 됩니다.
자, 화장실 다녀오실 분 다녀오시고.
끝, 조례 끝.
일 교시 쉬는 시간.
기도해. 저희는 역사 수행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만 해도 수행이 두 개인데 목요일은 또 한문이고 바쁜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자, 내년에는 근데 코로나가 풀릴까? 안 풀리면 이렇게 계속 등교할 때마다 수행이 몰아치는 삶을 살아야 돼. 네, 여기 진건고 학생의 브이로그예요. 예.
학생의 브이로그.
네.
학생의 브이로그. 빨리 빨리 여기 나오세요.
네. 이 일상을 담아야 돼요, 일상.
이거 너네 너네 일상 이런 거 아니야?
뭐예요? 잠깐만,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어떻게 하지? 너네 일상 빨리 찍어봐봐. 이런 회원이 이거 잘해요, 진짜. 아, 멋있어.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 요 진건고를 찍기 위해 왔어요.
안녕하세요. 정소부 차장 황다영입니다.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저는 생자부 윤세연입니다.
와! 저희 일 교시가 뭔가요?
뭐죠? 국어입니다.
열심히 수업하는 모습을 해야죠. 어, 나 이거 되게 이런 거 찍어보고 싶었거든. 어?
자기소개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진건고등학교 국어교사 박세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수업 열심히 들으세요. 수업 열심히 들으세요.
저희는 이제 급식을 먹으러 갑니다. 짠! 오늘의 급식입니다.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저희는
오 교시 과학이 끝나고
체육을 하러 갑니다. 체육관에서 봐요.
집중해주세요. 집중. 저희 우선은 사진 찍기 전에 저희 단체 사진 하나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앙계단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저희는 학생회 캠페인에 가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가고 있다고 해야지.
준비하러 가고 있습니다.
캠페인이 끝나고 반에 가는 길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점심시간.
오늘 급식 뭐죠?
오늘 불닭 어쩌고 꼬치랑 눈꽃치즈랑.
너, 너가 수인이야?
어.
어. 나 시우야.
아.
자기주도 학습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저희는 지금 학교 가는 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요일 학생회 브이로그를 찍게 된 문화예술부 이소년.
학습계획부 김지수입니다.
와!
지금은
여덟 시 사십팔 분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등교 때 저희는 열을 잽니다. 어머, 삼십육 점 오 도. 그리고 저희 학교에는 창문에는 이렇게 귀여운 게 많이 붙어 있는데요. 여기 밖을 보시면 이렇게 마카 같은 걸로 그린 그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지금 학교폭력 예방 교육을 듣고 있습니다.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 재입고를 하는
이제 이 폼으로 슬로건 만들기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디지털 성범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제출을 해볼까요? 하나, 둘,
이건
또 최근에
셋!
뿅!
유튜브 영상 중에서 보면
이야, 됐습니다.
역시 이 디지털 시대.
페이크 영상이라고 하죠.
최첨단 시대 최고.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